전기차 태죠. 태죠 태.
여러분 안녕하세요, 태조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진짜 미친 소식 하나 들고 왔어요. 테슬라가 또 한 번 자동차 업계를 완전히 뒤집어 버릴 특허를 공개했거든요. 그것도 한두 개가 아니라 두 개의 특허를 동시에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다 풀어드릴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자동차 제조의 미래가 어떻게 바뀔지 완벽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랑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태조가 가져오는 최신 tech 소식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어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여러분, 혹시 헨리 포드라는 이름 들어보셨죠? 이 사람이 누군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 잠깐 설명드리자면요. 헨리 포드는 천구백 년대 초반에 이동식 조립 라인, 그러니까 컨베이어 벨트를 이용한 대량 생산 시스템을 자동차 산업에 처음 도입한 전설적인 인물이에요. 이 양반 덕분에 자동차가 부자들만 타는 물건에서 일반 서민들도 살 수 있는 물건으로 바뀐 거거든요. 포드가 만든 이 이동식 조립 라인 시스템은 정말 혁명적이었어요. 그 당시만 해도 자동차 한 대 만드는데 며칠씩 걸렸는데 포드의 시스템이 도입되면서 몇 시간 만에 한 대씩 뽑아낼 수 있게 된 거죠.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이었냐면요. 진짜 현대 세계를 만든 기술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지난 백 년 넘게 전 세계 모든 자동차 회사들이 이 방식을 기본으로 사용해 왔거든요. 그런데 말이죠. 백 년이 넘은 기술이다 보니까 문제점도 당연히 있었어요. 특히 요즘같이 생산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지고 공장 규모가 커지면서 이 전통적인 방식의 비효율성이 점점 더 눈에 띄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테슬라가 뭘 들고 나왔냐고요? 테슬라가 Unboxed Method, 그러니까 Unboxed 방식이라는 완전히 새로운 제조 방법에 대한 특허를 공개한 겁니다. 이름부터가 심상치 않죠? Unboxed, 즉 상자를 열었다는 뜻인데요. 이게 무슨 의미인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풀어드릴게요. 여러분, 기존 자동차 제조 방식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아세요? 전통적인 방식은 먼저 차의 금속 프레임, 그러니까 전문 용어로 body in white라고 부르는 걸 만들어요. 쉽게 말하면 차의 뼈대, 금속 틀을 먼저 만드는 거죠. 차의 케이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처음
뭘 하냐고요?
이 금속 상자 안에 모든 부품들을 하나하나 집어넣는 거예요. 그런데 생각해보세요.
이미 상자가 만들어진 상태에서 그 안에 물건을 집어넣는다는 게 얼마나 비효율적이겠어요. 공간도 제한적이고 접근도 힘들잖아요. 작업자들이나 로봇들이 동시에 작업할 수 있는 숫자도 한정되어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좁은 공간에 사람이나 로봇을 너무 많이 투입하면 오히려 서로 부딪히고 방해가 되니까요. 이게 바로 병목 현상이에요. 근데 테슬라의 unboxed 방식은 이걸 완전히 뒤집어 버렸어요. 상자를 먼저 만들고 그 안에 물건을 채우는 게 아니라 열려있는 평평한 바닥 위에서 차의 내용물을 먼저 다 조립하고 마지막에 상자로 둘러싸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천재적인 발상인지 아시겠어요? 레고 블록 조립하는 거랑 비슷한 개념이에요. 여러 부품을 따로따로 만들고 나중에 딱딱 맞춰서 완성하는 거죠. 테슬라가 공개한 두 개의 특허를 합쳐서 보면요. 이 unboxed 방식의 핵심 혁신이 두 가지로 나뉘어요. 이 두 가지가 합쳐져야 비로소 더 빠르고 더 효율적이고 덜 복잡한 자동차 제조가 가능해지는 거거든요. 테슬라는 전통적인 방식과 자기네 새로운 방식을 비교하는 영상도 공개했어요. 레거시, 그러니까 기존 방식으로 차를 만드는 과정을 보여주면서 자기네 방식이 얼마나 혁신적인지 강조한 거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특허 내용을 파헤쳐 볼게요. 첫 번째 특허 번호가 더블유 이공이 오백십오만 오천육백구십팔 에이원이에요. 이 특허는 자동차의 핵심 구조를 조립하는 방식을 완전히 새롭게 설계한 내용을 담고 있어요. 전체 과정이 어떻게 시작되냐고요? 중앙 바닥 부분, 그러니까 스케이트보드부터 시작해요. 이 스케이트보드가 차의 바닥이 되는 건데 여기에 구조적 배터리 팩이 통합되어 있어요. 이게 차량의 기초 파운데이션이 되는 거죠. 여러분, 스케이트보드 타본 적 있으세요? 평평한 판 위에 바퀴 달린 거 있잖아요. 테슬라가 만드는 것도 딱 그런 형태예요. 평평한 바닥판인데 거기에 배터리가 쭉 깔려 있는 거죠. 그 다음 단계가 정말 흥미로워요. 사전에 엄청나게 많은 부품들이 미리 조립된 앞부분 모듈하고 뒷부분 모듈을 이 스케이트보드에 부착하는 거예요. 이 모듈들을 sub assembly라고 부르는데요. 쉽게 말하면 거대한 자동차 모양의 스케이트보드를 만들고 거기에 완성된 앞쪽 끝부분하고 뒤쪽 끝부분을 달아버리는 거예요.
근데 진짜 혁명적인 부분은 그 다음이에요. 바닥하고 앞부분, 뒷부분 모듈이 다 합쳐져서 하나의 운전 가능한 섀시가 만들어진 다음에야 마지막으로 차의 측면을 부착한다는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고요? 이 하나의 변화가 전체 과정의 열쇠가 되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가장 복잡한 조립 단계에서 차량이 측면하고 위쪽이 완전히 열려있게 만들어주거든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차의 옆면이랑 지붕이 없다는 게 무슨 의미인지. 작업자들이나 로봇들이 동시에 차에 접근할 수 있는 숫자가 엄청나게 늘어나는 거예요. 라인이 움직이는 동안에도 내부 구조물을 훨씬 더 빠르게 조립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기존 방식은 문짝 사이로 팔 하나 겨우 집어넣어서 작업하는 수준이었다면 이제는 위에서도 옆에서도 모든 방향에서 동시에 작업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거 정말 엄청난 효율성 증대죠. 자, 두 번째 특허 번호는 더블유 오 이공이
오백십오만 오천오백오십칠 에이 원이에요. 이 특허는 또 다른 차원의 효율성 향상에 대한 내용인데요. 테슬라가 어떻게 이 열린 구조를 활용하는지를 보여줘요. 생산 과정을 더 효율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테슬라는 차의 모듈들, 그러니까 앞쪽하고 뒤쪽 sub assembly에다가 보통은 훨씬 나중에 설치하는 부품들을 미리 채워 넣는다는 거예요. 이게 가능한 이유가 뭐냐고요? 측면이나 지붕이 방해물로 존재하지 않으니까 작업자들하고 로봇들이 삼백육십 도 전방위로 막힘없이 모듈에 접근할 수 있거든요. 그게 무슨 의미인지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좌석 카펫 내부 trim, 심지어 메인 디스플레이하고 대시보드까지 전부 다 각각의 sub assembly에 모든 게 합쳐지기 전에 미리 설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이 모든 부품들을 따로따로 동시에 작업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동시에 차에 작업할 수 있는 사람 숫자가 엄청나게 늘어나는 거죠. 프로그래밍하고도 비슷해요. 여러 프로그래머가 각자 다른 기능을 개발하고 나중에 다 합치는 거랑 똑같은 개념이에요. 공장 현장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기존 방식은 좁은 문틈 사이로 좌석을 조심조심 밀어넣으려고 애쓰는 모습이었다면 이제는 로봇이 위에서 그냥 좌석을 쑥 내려놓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완전히 테스트 끝나고 소프트웨어까지 다 준비된 대시보드 assembly 전체를 앞쪽 모듈에 탁 부착하는 거죠. 앞 유리창 구멍 사이로 조심조심 밀어넣는 게 아니라요. 이 open air assembly, 그러니까 야외 조립 방식이 바로 효율성 향
상의 핵심 원리예요. 병렬화를 엄청나게 높은 수준으로 할 수 있게 해주거든요. 여러 개의 라인에서 동시에 서로 다른 모듈들에 대해 복잡한 작업들을 완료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건 순차적으로 진행되는 직선형 조립 라인에서는 절대 불가능한 일이에요. 자, 그럼 이 모든 게 어떻게 하나로 합쳐지는지 한번 볼까요? 테슬라는 병렬 모듈 조립으로 시작해요. 최소한 삼 개에서 오 개의 분리된 생산 라인으로 퍼져 있죠. 이 생산 라인들을 하나하나 뜯어볼게요. 첫 번째, 앞쪽 모듈 라인이에요. 여기서는 서스펜션하고 조향 부품들, 그리고 대시보드를 조립하고 채워 넣어요. 두 번째, 뒤쪽 모듈 라인이에요. 여기서는 서스펜션하고 구동 유닛을 조립하고 채워 넣죠. 세 번째, 스케이트보드 라인이에요. 배터리 위에 있는 중앙 바닥 구조물의 좌석하고 센터 콘솔 카페트 trim을 바로 설치하는 거예요. 네 번째하고 다섯 번째는 왼쪽 사이드하고 오른쪽 사이드 라인이에요. 두 개의 측면 패널 생산 라인에서 차량 측면을 조립하는데 여기에는 문짝하고 창문, 충전 포트 trim, door control까지 다 포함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테슬라가 뭘 하냐고요? 큰 세 개의 조각들, 그러니까 앞쪽 모듈하고 뒤쪽 모듈, 그리고 스케이트보드를 정확하게 부착. 그러면 거의 완성된 섀시하고 내부가 만들어지는데 아직도 위쪽하고 측면은 열려있는 상태예요. 마지막 단계에서 측면 패널들을 가져와서 설치하면 차체를 둘러싸고 주요 조립이 마무리되는 거죠. 그 다음에는 마무리 손질이에요. Fitment check, 그러니까 부품들이 제대로 맞는지 확인하고 액체류를 채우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하고 최종 테스트하고 품질 관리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특허로 보호받는 방법이 단순히 이론적인 연습이 아니에요.
이건 테슬라의 차세대 차량들, 특히 사이버캡부터 시작해서 가격대하고 생산량을 획기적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핵심 열쇠예요. 테슬라의 목표가 뭐냐고요? 공장 크기를 반으로 줄이고 생산 비용도 반으로 줄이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제조 속도는 엄청나게 빠르게 만드는 거죠. 이게 바로 엔지니어링 경로를 제공하는 거예요. 테슬라가 더 야심찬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게 해주는 거죠. 그런데 말이죠. 공장 전체를 완전히 뜯어고치는 건 엄청나게 큰 작업이잖아요. 그래서 테슬라가 똑똑하게 접근하는 방법이 있어요. Unboxed 방식의 원리들을 기존 라인을 개선하는 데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요. 현재 생산하고 있는
차량 라인업에 대해서도 훨씬 더 많은 부품이 미리 채워진 모듈을 설계하는 데 배운 교훈들을 적용할 수 있어요. 그러면 생산 시간하고 노력이 절약되죠. 더 완성도 높은 앞쪽 end sub assembly를 한 번에 설치하면 전통적인 생산 라인에서도 시간하고 복잡성을 줄일 수 있다는 거예요. 점진적인 개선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다시 말해서요. 테슬라가 당장 전통적인 생산 라인을 다 멈추고 올인하지는 않을 거예요. Unboxed 방식을 지원하기 위해서는 차량 조립 프로세스를 재설계해야 하는데 이건 아마 몇 년은 걸릴 거거든요. 대신에 테슬라는 작은 업데이트들을 기존 라인에 적용하면서 완전히 업그레이드할 적절한 시기를 기다릴 거예요. 아마도 미래의 차량 플랫폼에 먼저 적용하고 결국에는 기존 라인업까지 확대하겠죠. 기가프레스라고 들어보셨어요? 테슬라가 만든 거대한 프레스 기계인데 차체 생산을 혁명적으로 바꾸고 안전성까지 개선했어요. Unboxed 방식은 전체 조립 과정을 혁명적으로 바꾸는 걸 목표로 하고 있는 거예요. 이 특허들은 우리가 처음으로 테슬라의 미래 사이버캡 생산이 어떻게 구성될지 정확하게 볼 수 있는 기회예요. 직선 순차 방식이 아니라 병렬적이고 초효율적인 라인들로 말이죠. 여러분, 정리해 볼게요. 헨리 포드가 백 년 전에 만든 이동식 조립 라인은 정말 위대한 발명이었어요. 현대 세계를 만든 기술이죠. 하지만 백 년이 지나면서 그 한계가 명확해졌어요. 테슬라는 더블유 이십이 오백십오만 오천육백구십팔 에이원하고 더블유 이십이 오백십오만 오천오백오십칠 에이원 이렇게 두 개의 특허를 통해서 완전히 새로운 접근 방식을 제시했어요. 상자를 먼저 만들고 그 안에 물건을 채우는 게 아니라 열린 공간에서 모든 걸 조립하고 마지막에 상자로 감싸는 방식이에요. 스케이트보드를 중심으로 한 구조적 조립, 삼백육십 도 전방위 접근이 가능한 open air 접부부크, 레이어는 에어 작업 여러 모듈을 동시에 조립하는 병렬화, 이 모든 게 합쳐져서 공장 크기를 반으로, 생산 비용을 반으로 줄이면서도 생산 속도는 엄청나게 빠르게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단순히 테슬라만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자동차 산업 전체의 미래가 바뀔 수도 있는 혁신이거든요. 전통적인 자동차 회사들도 결국에는
이런 방식을 따라올 수밖에 없을 거예요. 안 그러면 경쟁에서 밀릴 테니까요. 사이버캡부터 시작해서 테슬라의 차세대 차량들이 어떻게 만들어질지, 그리고 그게 자동차 가격하고 생산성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이제 우리는 알 수
있게 됐어요. 기가프레스가 차체 제조를 혁명적으로 바꿨던 것처럼 unboxed 방식은 전체 조립 과정을 근본적으로 바꿀 거예요. 레거시 방식에서 벗어나서 완전히 새로운 시대로 진입하는 거죠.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어요? 테슬라의 unboxed 제조 방식 정말 혁명적이죠? 헨리 포드도 몰랐던 새로운 방법으로 자동차 산업이 또 한 번 큰 변화를 맞이하게 될 것 같아요. 오늘도 태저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이런 흥미진진한 tech 소식 계속 가져올게요. 구독하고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여러분 생각도 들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